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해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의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입다 부녀의 신앙, 입다 부녀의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고 하는데 삼십이 절에 보면 입다의 이름이 믿음의 조상 명단에 기록된 것을 볼 수 있듯 입다라는 사람은 우리 믿음의 선진 중 한 사람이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다는 어떠한 사람이었을까? 그리고 입다 부녀의 신앙은 어떠했었을까? 크게 이 두 가지를 생각하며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입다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본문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가족과 더불어서, 그리고 칠 절에 보게 되어지면 장로들에게 버림받아 쫓겨난 사람이었더라고 했습니다. 입다는 아버지 길르앗과 기생 사이의 자식이라서 서자였어요. 이복 형제들과 장로들에게 상속자가 될 수 없다고 버림받아 쫓겨난 사람이었더라 말인데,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절망스러운 사람이었었을까. 세상 무슨 재미로 살아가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짐작이 되거든요. 입다가 그런 생각을 하며 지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입다라는 사람은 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전쟁의 때에, 말하자면 환난의 때에 쓰임받은 큰 용사였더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거든요. 이복 형제들과 길르앗 장로들에게 버림받아 함께 살지 못하고 독땅으로 도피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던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버림받아 쫓겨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었을 때에 이스라엘의 길르앗 주변인 암몬 자손이 길르앗을 치러 왔습니다. 말하자면 전쟁을 하고자 왔더라는 겁니다. 이때의 장로들은 큰일 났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우리 길르앗 땅에 용사가 없어. 싸움 잘하는 사람이 없어. 이제 암몬의 밥이 되지 않겠는가 걱정이 되어져 기도하고 고민하던 끝에 예전에 듣자 하니까 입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전쟁에 능하고 전술력이 좋고 싸우는 재주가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 생각이 나서 입다를 찾아봤어요. 찾아보니까 자기네들이 너는 상속자가 될 수 없다고 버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길르앗에 살지도 아니하고 어디론가 도피했던 것을 알게 되어져 찾아나섭니다. 장로들이 찾아나서 입다를 만났어요. 입다요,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암몬이 우리 길르앗을 치려고 하는데 우리 중에 용사가 없으니 당신이 좀 용사가 되어져서 싸워주면 좋겠다. 우리가 당신을 장관으로 옹립하고자 하니까 장관이 되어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암몬이 우리를 치지 못하도록 싸워주기를 바래서 찾아왔노라. 이 말을 전해들은 입다는, 여보시오, 당신네 장로들이나 내 이복 형제들이 나는 상속자가 될 수 없다고, 서자라서 상속자가 될 수 없다는 이유로 괴로움을 주고 필경 쫓아내어 내가 이렇게 도피 생활을 하는데 나를 찾아와 당신의 장관으로 옹립을 해주고 암몬과 싸워달라고 하는 거니, 그러면 정말 나를 장관으로 세우고 또 당신네들이 지금 말하는 대로 전쟁에서 이기게 되어지면 나를 왕으로 세워주겠다고? 좋다. 그러면 가자 해서 입다는 고향으로 장로들과 함께 돌아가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입다라는 사람이 환난의 때에 쓰임받는 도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또는 식구들에게 그 어떤 단체에서 버림을 받고 괴로워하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을 버리지 아니한다. 사람은 사람을 버려도 하나님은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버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붙잡아 높이 들어 쓰시는 분입니다. 입다라는 사람, 길르앗은 암몬과 전쟁을 앞두고 있는데 입다를 찾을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에 그저 깜짝 놀라고 감사할 따름 아니겠습니까? 혹여 우리들 가운데에서 버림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한테 버림을 받았습니까? 실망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찾는 때가 있습니다. 약한 당신의 손을 잡아주실 때가 옵니다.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시고 틈틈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서 하나님의 불러주심, 재기하심이 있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시면 그때가 옵니다. 그런가 하면 입다 부녀의 신앙은 어떠했을까요? 입다라는 사람이 가족과 장로들에게 버림을 받아 쫓겨난 사람이라고 했지요. 그런데 자기 고향, 자기 나라 전쟁이 임할 때에, 그 환난 때에 쓰임을 받은 큰 인물이었다라는 말씀을 거듭 강조해 드리면서 입다 부녀의 신앙은 어떠했었을까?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게 되어지면 입다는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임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었습니다. 그러기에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 안에 들어갈 수 있었겠지요. 입다는 장관으로 옹립된 후에 자기 사람들을 몇 사람 암몬에 보내었습니다. 암몬 왕에게 가서 당신네들은 왜 우리 이스라엘 산하 길르앗을 치려 하느냐? 무슨 이유로 길르앗을 치려고 하느냐? 물어봤던 겁니다. 암몬 왕의 답변은 즉슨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에 가는 도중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우리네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는 것이었고, 입다는 자기의 사람들이 와서 해주는 보고 말씀을 듣고는 두 번째 사람들을 보내어 물어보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인데 왜 당신의 땅이라고 어기느냐? 과거사 당신네 땅이 맞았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목에 이방 족속들을 다 쳐서 내어 쫓아 우리에게 주신 땅이다. 그러니 평화롭게 돌려줄 수가 없다. 단호하게 말을 했습니다. 암몬 왕은 입다의 사신들이 하는 말을 듣지 않고 결국 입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전쟁하겠다. 그래서 그 땅을 찾겠다. 이래서 전쟁 위기에 처하게 되어졌습니다. 입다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으로 내가 믿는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과거부터 현재 앞으로까지 언제나 우리 하나님은 선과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잘잘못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심판해 주실 줄을 믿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 입다와 같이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걸 확고히 믿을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입다 신앙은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약속한 서원을 해롭더라도 이행한 믿음의 사람이었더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입다는 길르앗과 암몬의 전쟁이 발발했을 때 다급해졌습니다. 하나님께 다급한 마음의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 서원 내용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주시고 나로 하여금 이스라엘 길르앗의 사사가 되어지고 왕이 되어져서 평안히 내 집에 돌아가게 되면 내가 집에 들어갈 때에 내 가족들 중에서 가장 먼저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자 그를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나이다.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식으로 서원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암몬과 더불어서 피 터지는 전쟁이 시작이 되어졌어요. 입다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해 주실 것이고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싸웠습니다. 정말 무서운 싸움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패할 수가 없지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언제나 어떤 전쟁에서든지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작게는 싸움이지만 크게는 전쟁 아닙니까? 우리 사는 이 세상 하루도 전쟁 없이 사는 일이 없어요. 작게는 여러분과 내 마음속에서 선과 악이 전쟁을 합니다. 영혼은 선하게 살아야 된다, 의롭게 살아야 된다 하는 반면에 육체는 향락을 누리며 살아야지 얼마나 산다고 이 싸움이 계속해서 여러분 속에서 일고 있지 않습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구멍가게도 경쟁 가운데에 있어요. 국가적으로도 국제적으로 살펴보십시오. 날마다 총성 없는 전쟁은 계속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의 길르앗과 이방의 암몬이 싸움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전쟁을 주관해 주시었기에 길르앗 승, 암몬 패로 끝이 났던 것입니다. 자, 이제는 전쟁이 끝나서 현재 내가 장관이지만 길르앗 장로들이 나를 왕으로 세워주겠다고 해서 이제 왕직은 받아놓은 셈이 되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약속한 대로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현관에 들어섰을 때에 어느 누구가 나올까 서원기도가 생각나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문을 열고 나올 때 보니까 무남독녀 딸이 소고치며 아빠 너무 좋아서 전쟁에서 죽지 않고 돌아온 아빠.
장관이 되어진 아빠, 이제 왕이 되어지게 되어졌으니 얼마나 좋았을까 싶은 마음에 속옷치며 뛰어나와 아빠를 영접합니다. 입다는 좋은 것보다는 심장이 울었을 것 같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할 때에 암몬 전쟁에서 승리하고 왕직을 가지고 귀가했었을 때에 가족 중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나를 영접해주는 그 사람을 여호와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다고 했는데 무남독녀 딸이 뛰어나왔으니 얼마나 울컥거렸겠습니까? 얼마나 가슴 아팠겠습니까? 좋은 것보다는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가슴 저밀고 쓰라린 그 가슴을, 그 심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입다는 굉장히 당황해하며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요. 한번 하나님 앞에 다급해서 서원을 했던 어떤 사유에서 서원 기도를 했다면 이 서원 기도는 장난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굳은 맹세의 기도이기 때문에 해로울지라도 이행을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서원 기도입니다. 시편 십오 편 사 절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시편의 저자는 말씀했습니다. 서원은 해로울지라도 행해야 한다고. 그렇습니다. 오늘을 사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서원기도 한 줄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아. 서원기도 무척 해놓고도 잊어버립니다. 예를 들면 중병에 걸린 사람이 하나님, 내가 중병으로 세상을 버릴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한 번만 살려주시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이웃도 돌아봐가며 정말 모든 사리사욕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한 번만 살려주시옵소서. 이것이 서원기도 아닙니까? 이러한 유형에 다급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것이 있다면 이번에 내 기도를 이루어 주시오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서원기도인데, 이렇게 서원기도를 해놓고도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나 입다라는 사람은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승리를 주시옵소서 하고 서원 기도한 것이 자기가 왕직에 오를 뿐 아니라 귀가해서 평안히 들어가게 되어지면 하고 서원 기도한 것이 제일 먼저 가족이 나와 나를 영접하는 자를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겠다고 했는데, 무남독녀 딸아이가 소고치며 소리치며 뛰어나오는 거 아닙니까? 전쟁에서 이긴 것도 좋고 왕직에 오른 것도 좋지만 무남독녀를, 무남독녀를 번제로 드려야 되는 아픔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괴로웠겠느냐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한 서원이었기에 거둘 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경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도 조심 있게 해야 하고 조심 있게 드려진 기도는 반드시 이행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입다의 신앙을 생각해 보았다면 그의 딸, 그의 딸의 믿음을 간단히 생각해 보면 삼십육 절로 사십 절에 입다의 무남독녀 그 딸의 신앙 훌륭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아버지의 서원 기도에 자기가 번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걸 알게 되어졌단 말이죠. 여러분은 이 상황에 처하면 무슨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어떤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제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 아버지가 자기가 다급해서 서원 기도를 하시는지는 모르지만 나는 그걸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아버지의 서원 기도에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그러나 입다라고 하는 사람은 평소에도 아버지를 존경했고 신뢰했고 그런 까닭에 아버지의 서원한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고 자기 몸을 아버지를 통해서 하나님께 번제물로 내어놓는데 동의를 했더란 말입니다. 이 얼마나 훌륭한 신앙입니까? 여러분, 입다와 그의 딸 무남독녀 두 부녀의 믿음이 얼마나 훌륭했습니까? 자랑스럽게 여겨집니다. 한편으로는 몹시 부끄러운 마음 감출 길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요, 입다 부녀의 신앙은 부전여전으로 하나님께 믿음의 삶을 살아드림으로 인해서 나라를 구한 부녀가 되어졌습니다. 입다는 이스라엘의 훌륭한 사사가 되어졌던 것이올시다. 이제 오늘 우리도 말씀을 들었으니 입다와 같은 믿음, 그의 딸과 같은 믿음으로 충전하고 완전 무장을 해서 승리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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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하는 것입니다. 아멘.